풀벌레들이 밤에도 노래 많이 부르네.
<laughs>
<laughs>
세리, 일어나. 아이고, 세리, 오빠, 어디 있는데요? 안 보인다.
응, 가고 있어요.
안 보인다. 뽀리야, 뽀리. 뽀리 눈 빨갛게 나온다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
갑시다.
무섭다. 아무것도 안 보인다. 깜깜하다.
불 켜면은 이쁜 꽃 있다. 불을 한번 켜봐봐.
라이트.
아.
이거 눌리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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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.
<laughs> 이쁘다, 맞지?
아,
예. 빛이 있어야 되는데.
아, 엄마, 예쁘다. 응? 안녕?
<laughs> 아따, 이쁘네, 그거.
어. 깜깜할 땐 안 보였는데.
어두우니까 봐봐. 어둡고 조용하니까 풀벌레 소리도 더 크게 들리지.
어.
이럴 때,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귀 기울이면 하나님 음성이 더 잘 들린다.
음, 음, 아멘. 아, 그거 진짜 예쁘다. 낮에도 한 번 더 오자.
낮에 이쁜 꽃 한번 보자.
어. 낮에는 파란 하늘에 코스모스겠다. 근데
그렇지.
까만 하늘에도 이쁘네. 아, 고요하다.
다 소리가 다 틀리다. 자세히 들어보면.
진짜 가을이다. 아,
그리고 코스모스 춤춘다.
바람 많이 분다.
시원하지.
응.
밤에는 한 곳을 집중할 수 있다.
응. 음.
사물이 눈에 안 들어오잖아.
응. 우리도 깜깜한 우리 인생에 하나님만 보이네. 아, 예쁘다.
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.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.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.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.
아멘.
아멘. 코스모스가 캄캄한 밤에도 꽃이 이쁘게 피어 있잖아.
응, 응,
누가 보든 안 보든 꽃도 자기 할 일하고 있지.
음. <laughs> 네.
우리도 우리 인생에 캄캄한 밤이든 누가 보든 안 보든 아름답고 거룩한 꽃을 피웁시다.
응, 응. 아, 음. <laughs> 네.
사랑해요.
사랑해요.